이거 한번 해볼까요? 나 이거 그림 그리는 게임이야. 나 그림 잘 그려. 조금. 어이구, 유튜브 그렸네. 예전에 엄청 못했지만 지금은 조금. 나의 아트는 없다 아직. 저기요? 저기요? 어허. 강아지를 초록색으로 합니다, 저는. 아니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귀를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렇게 그냥 그러너. 오, 됐다. 오, 그렇지. 검은색 이건 지우면 돼. 어때요? 아, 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핑크색으로 하면 되나? 그렇지. 아니 이거 빨간색이야. 혀는 빨간색이죠. 오! 여러분 이게 뭔지 아는 사람 맞춰보세요. 10초 시간 줄게. 10, 9, 8, 7, 6, 5, 4, 3, 2, 1, 0 땡입니다. 뭔지 아세요? 강아지, 강아지. 이게 바로 강아지. 제가 지금 그런 도기인데, 아, 도기가 이렇게 생겼나. 된 것 같은데. 아, 더 필요해? 아, 우와, 됐어. 이제 좋아. 감은 좋아. 어이쿠. 이러면 안 되네. 어이쿠. 지워야 되잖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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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요? 뭔가 이상해. 오, 그렇지. 이거야, 딱. 저기요? 독이야. 아, 다시 그리자. 안다. 뭔가? 아니, 저녁으로 할까요, 아예? 저녁으로 해, 그냥 아예. 다다다다다다, 저녁. 난 그림에 체질이 없단 말이야. 난 저녁으로 할래, 그냥. 그냥 달까지 그려줘야 되나? 그냥? 달까지 그냥. 달. 달. 됐죠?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난 것 같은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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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아, 한국인 친구가 있을까요? 멍멍이? 아트서 몇 로벅스? 어이구, 얘 왜 이래? 난, 이 친구 엄청 잘 나왔다. Buy. 아, 안 돼, 안 돼. 나, <laughs> 멍멍이, 멍멍이. 어이구, 멍멍이, 멍멍이 저기 됐다. 아무튼 멍멍이. 아, 이거 안 팔릴 것 같아. 아니, 이거 그림에 난 체질이 없는 것 같은데. 승우야, 뭐 했니 이번엔? 한번 봐볼까? 엿보기. 어이구. 아, 안 살래. 안 살래. 어? 아니야. 걔 뭔가 빙빙 도는 거 같냐? 아니! 이거는 또 파티. 너? 이게 도라에몽이라고? 잘 그렸긴 했다. 안 돼. 내 거는 아무도 안 봐줘. 나는 엄청 그림 실력이 이상한 거였어요. 봤더니. 과연 이걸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야, 저건 아예 삭제해. 리무브. 안 해, 안 할래. 이 게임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게임이야. 전 그림을 꼭 그려. 전 해야 할 게임이 따로 있나? 이거나 해야겠다. 오, 업데이트 했다고? 이거 진짜 재밌겠는데? 아, 이거 토마스는 알죠? 토마스는 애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 이거 재밌어서 그러는 거야? 토마스는 이미 갔나요? 아무것도 모르는 거 아니야, 애들? 뒤를 보면서 가면 안 돼요. 왜 내가 1등이다. 생각보다 너무 재미가 없는데? 토마스 한번 밑으로 가볼까? 오, 헛! 이 게임 원래 재밌었던 것 같은데 내 생각으로는. 오, 아이고, 아까랑 상황이 똑같잖아. 오, 이거 재밌을 것 같다. 이게 뭐죠? 저기요? Yes, my toy. 오, 나 죽겠네. 빠해.
빠브 친구 핫. 안 돼. 난 결국은 죽었어. 통닭과 함께. 이거 응가가 날 태워주네. 응가가 날 태워주잖아. Yes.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on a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베이컨, 어우, 베이컨. 오, 나 날라왔어, 순간적으로. 야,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laughs> 너 이리 와. 얘들 안녕. 오, 빨리 피해 놨어, 그나마. 어, 표창. 붙은 거 아니야, 얘? 크크크, 너. 오, 나 빠져나왔다. <laughs> 친구 거기서 잘 살아보라고. <laughs> 야, 이거 너무 웃긴데? 표창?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걸까요? 어디까지 가는 건가요? 까요? 어? 들어. 어? 안녕. 어이구, 쟤. 결국은 죽었다. 코인은 어떻게 버는 거야? 안 돼. 날라가, 결국은. 난 너를 실험한다. <laughs> 들어. 고물 타고. 안 돼. 고물. 이고 날라가자요. 난장판이네, 난장판. 오, 칼무기. 칼을 날릅시다. 어이구. 오, 됐는데? 어이구, 안 되네. <laughs> 나도 못할 무언가를 저질. 헛? 어이구, 난 날아가면 돼. 저는 날아가면 됩니다. <laughs> 아니, 바보. <laughs> 이게 왜 이래. 빨리 옮기자, 빨리! <laughs> 안녕, 친구. 친구야, 이 칼과 빰. <laughs> 정말 웃긴데. 어이구, 쟤 또 떨어져. 끝. <laughs> 아니.
<laughs> 같이 끌려가냐, 어떡해. 아이고, 안녕. 아니, 이제 눈덩이를. <laughs> 아니, 둘 다 꼴이냐. 전 둘 다 꼴인. 대박. 대박. 컷. 잠깐만, 혹시. 핫! 아니, 저걸. 빵. 아니, 어떡해. <laughs> 그치, 좀 살인마진 하지만 안녕. 털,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맞다. 그런 방법 있지? 하면 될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어이구, 어이구, 안 돼. 뿜뿜뿜뿜뿜. 핫, 핫, 핫. 아니, 밟고 올라가기. 죽었다, 진짜. 안 돼, 이렇게 허무하기. <laughs> 빠세. <laughs> 이거 좀 웃기다. 다 설매를 타야지. 어디 있어? What? 아니, 저 베이컨 여러분, 저 베이컨 죽어, 이제. 저 베이컨 죽어, 이제. 아니, 저 베이컨 죽는다니까? <laughs> 베이컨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베이컨, 안녕. 계세요. 하면 안 되지. 저거, 그러면 안 되지. 베이컨들은 꼭 약속이 있어야 돼. 아니, 반대가리가 제일 좋다니까. 살려줘. 어휴. 얘를 한번 뿜빠. <laughs> 이건 좀 안녕. <laughs> 어이씨, 진짜.
심했. 간다. 어이구, 일단 핫. 뭐 이거를 좀 벌룬 생각을 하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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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안돼 안돼 안돼. 아, 안돼 안돼, 탈출 안돼 안돼 안돼. 아무거나 일단은. 응? 쟤 왜 안 죽지? 저 다 집 짓는 거 뭐임? 아니 이게 다 뭐야? 어? 크크. 오, 나 75원 벌었다. 이걸로는 살 수 있는 것은 없다. 뭐가 이렇게 다 비싸? 갑자기 새로운 게 생겼지? 로켓 부스터가 1000이라고. 1000이라고. 가자. 부루루루루. 아이고, 갇혔다. 아니면 위로는 빠져나갈 길이 있다. 헛. 괭이로 그냥 삽질을 해가지고 빵 빵 애들을 빵 하는 거야. 헛. 가! 넌 가! 넌 저리 가. 아호 없이 이제 꺼야겠다. 이제 꺼야겠죠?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이고, 작별 인사해야 되는데 시프트가 안 되네. 오늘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못했지만 내일은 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